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시는 PS4 2인용 게임 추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함에 목표를 두고 있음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RetroMania Wrestling입니다. 한글은 지원되지 않으며 북미 스토어를 통해서 구매를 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저를 포함한 30대 이상인 분들은 프로레슬링을 좋아했던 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요. 오락실에서도 이러한 게임을 자주 즐겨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당시의 게임성을 유지한 채 그래픽은 좀 더 깔끔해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1대1 태그팀 경기를 포함한 케이지, 배틀로얄 등 다양한 방식의 대결을 펼칠 수 있으며 전 현직 레슬링 스타 16명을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제공합니다. 현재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는 2K 시리즈보다 단순한 조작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스토리 모드를 통해 어느 정도 기술을 익히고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오버쿡 올유캔잇입니다. 오버쿡 1편과 2편 그리고 지금까지 출시한 모든 DLC를 포함한 리마스터 작품으로서 파티게임의 대명사라 불릴 정도로 2인용 추천 게임에는 빠지지 않는 작품이죠. 기존 작품에 없는 독점 스테이지와 함께 최근 5주년을 기념하며 벌스데이 파티라는 무료 DLC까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전작을 이미 해보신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추가 스테이지의 여부는 그나마 돈이 아깝지 않게끔 해주는 부분이었는데요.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지만 생각보다 이용자가 적은지 전작보다 온라인 매칭을 기다리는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린다는 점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PONPU입니다. 봄버맨이라는 게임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게임 플레이 방식은 거의 동일한데 이 게임은 퍼즐을 풀며 보스전을 진행하는 스토리 모드가 메인 컨텐츠입니다. 스토리 모드를 통해 습득한 기술을 이용해 로컬 또는 온라인 모드를 통해 가장 많은 코인을 획득하는 코인 스틸, 맵 전체를 같은 편의 색상으로 물들이는 페인트 배틀, 단순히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데스매치 등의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와 폭탄과 같은 역할을 하는 아래의 특성을 선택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KeyWe입니다. 플레이어는 우체국에서 일하는 작은 키위새가 되어 메시지, 소포 등을 보내는 업무를 하게 되는데요. 레버, 종 버튼 등의 다양한 상호작용을 활용하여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한글화는 되어 있지만 게임 자체가 영단어를 조합을 해야 하는데 간단한 수준의 단어를 알아야지만 진행이 가능한 스테이지가 있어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또한 기본 스테이지 외에도 게임을 진행하며 추가로 해금되는 미니게임들이 있어 나름 재밌게 플레이를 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스테이지가 다양하지 않고 처음 등장한 4개의 미션에서 방해 요소만을 추가로 세팅을 해놔서 오버쿡처럼 여러가지의 컨셉을 기대하셨다면 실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코튼 가디언 포스 새턴 트리뷰트입니다. 코튼2, 코튼 부메랑, 가디언 포스 세 가지 게임이 수록되어 있는 슈팅 게임인데요. 코튼2는 마치 격투 게임과 같이 command 입력으로 변화하는 샷이나 속성 마법을 구사하는데, 코튼 부메랑은 이에 더해 캐릭터를 도중에 교체할 수 있는 자유도가 더해진 후속 작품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류의 슈팅 게임들은 바라보고 있는 시점만 공격이 가능한데, 가디언 포스는 포탑을 회전하여 360도 공격이 가능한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 구성 자체는 그리 나쁘지 않은 편이며 rewind, quick save, slow mode 등의 사용자 편의 기능도 당연히 탑재되어 있어 초심자들도 플레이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으나 컨디션의 문제로 최근 영상 업로드 주기가 계속 늦춰질 뿐만 아니라 목소리가 좋지 않아 대부분의 영상이 AI 음성 더빙으로 대체되고 있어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며 빠른 시일 내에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